녹화를 시작합니다. 이번 종목은 씨에스윈드, 풍력 발전기를 거기에 세우는 이 봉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는 오르막을 앞둔 숨 고르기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은 영업이익이요, 204억 원으로 예상 214억 원을 소폭 하회할 것 같아요. 원래 전통적으로 지금이 비수기래요. 거기에 플러스 신규 법인과 CS 베어링의 저조한 수익률이 있대요. 러 우크라 전쟁은요, 중장기 재생에너지 투자 확대 촉발, 단기적 시장 점유율도 상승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요, 이 신재생 에너지 쪽에 관심이 많아졌어요. 왜냐면 러시아 전쟁 때문에 러시아산 천연가스랑 이제 그런 제품들을 안 쓰다 보니까 그걸 대체할 만한 품목이 이제 솔직히 말하면 친환경이죠. 어차피 미래 친환경으로 갈 거면 친환경을 좀 더 앞당기는 게 맞다라는 그런 류의 생각들이 많기 때문에 요새 이제 주가가 좀 좋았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원래 1분기에는 예상됐던 비수기다 라고 보면 되실 것 같고요. 미국 및 포르투갈 법인의 저조한 수익성이 마진 개선을 제한하고 있대요. 또한 CS 베어링 역시 21년도 4Q에 이은 일회성 비용 발생으로 약 12억 원 수준의 적자가 예상된다고 하네요. 다만 수주는 순항 중이며 신규 법인들의 수익성 역시 이르며 2022년도 2Q부터 흑자 전환을 기대할 것으로 보인대요. 그리고 아까 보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요, 중장기적으로 사업 확장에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나라들이 그걸 증가시킨다라고 하면 이 뭐였지? CS 윈드도요, 공장을 증산시켜가지고 좀 더 많이 만들어서 팔 수 있겠죠. 예, 보면 단기적으로는 원재료 가격 급등, 밸류체인 전반 마진 하락 있겠죠, 당연히. 왜냐면 지금 원재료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요. 대신에 중장기적으로는요, 러시아산 가스 대체를 위해서 재생에너지 투자가 확대되는 효과가 있다. 하지만 밸류체인 중에서도 원재료 가격이 판가 전이가 원활한 동사 입장에서는 나쁠 것이 없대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원재료 가격이 오르면요, 나도 비싸게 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로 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예, 특히 최근 유럽 후판 가격이 급등으로 인해서요, 터빈사들이 아시아산 타워를 선호하고 있대요. 왜냐하면 유럽 쪽에서도 너무 비싸니까 아시아산 타워를 하고 있다. 그럼 우리한테 오히려 더 긍정적이다. 동사는요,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지에 주요 생산기지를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간 모멘텀으로 작용됐던 신규 증설 계획은요, 타임라인이 다소 이루어질 것 같아요. 조금 미뤄질 것 같다는 거죠, 신규 증설에 대해서는. 그 대신에 에너지 자립을 위해서 재생에너지 투자 당위성이 강화되고 있는 방향은 분명하대요. 하반기에는 풍력 터빈의 마진 개선, 그러니까 마진 개선, 그리고 미국 정책에 대해서 모멘텀이 기대된다. 목표 주가는 86,000원으로 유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상 실적을 볼게요. 이 회사는 시가총액이 2조 6천억짜리 회사고요. 부채 비율은 87%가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도 매출로 봤을 때는 multiple이 상당히 높아요. 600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40배? 40배 정도 되는데, 이번 연도 multiple은, 이번 연도는 매출액 40%, 영업이익 40%, 그러니까 40%씩 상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성장을 하기 때문에 지금 multiple로 따졌을 때는 한 26배, 그리고 내년으로 봤을 때는 22배, 뭐 21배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 예. 실제로 뭐 신재생 에너지가 이 정도 valuation은요, 높은 valuation은 아니죠. 20배 정도면 높은 valuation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씨에스윈드 차트 볼게요. 솔직히 말해서요, 이 회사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이게 조정이 나올 때 이제 지수보다 강한 모습을 나오면 야, 이거 이제 조정이 끝났다라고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이번에 하락장이 왔을 때도 이 빨간색 선이 코스피 지수선인데 지수가 전저점 이탈하면서 하락할 때 얘도 전저점 이탈하면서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지수랑 비슷한 모습을 보였어요. 강한 모습은 아니죠. 근데 제가 왜 좋다고 말하냐, 괜찮다고 말하냐 보면요, 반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반등이 나왔죠. 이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 지수보다 약한 모습을 보였지만 매수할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강한 수급이 들어온 거죠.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다시 turnaround, 반등의 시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 지금 저는 이제 여기 저번에 한 달 전에 영상 찍었을 때 이쯤에서 이제 매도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왜냐면 오른 다음에 이렇게 하락하면서 이제 다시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결국에 하락이 나왔죠. 그래서 이게 전고점을 이 65,000원을 돌파하냐 돌파 안 하냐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바로 돌파할 수도 있고 좀 더 쉬었다가 돌파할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바로 그래도 이제 돌파할 확률이 높긴 해요. 그렇다고 했을 때는 이 박스가 6만원까지도 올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박스권에 횡보하다가 돌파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6만원 정도면 나쁘지 않은 가격일 수도 있다라고 보고요. 이 회사는 이제 보면 이 리포트에서는 86,000원, 보면 86,000원이 선을 한번 그어볼까요?
86,000원 여기인데요. 저도 여기까지 올 수 있다고 봐요. 여기까지는 거래량 터졌으니까 여기 하고, 여기 세 번째 1, 2, 3파 파동 때 지수만 안정하게 된다면 상승은 나올 수 있다. 왜냐면 펀더멘탈적으로도 그렇게 뭐 고평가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6만원부터 좀 매수하셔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6만원부터 이제 분할 매수하셔도 나쁘지 않다고, 매도는 아니 여기 86,000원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종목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